어우, 산딸기. 산딸기 난리 났어? TV를 보다가 그 이영자 씨가 상추를 가지고 상추전을 굽는 것을 봤거든요. 우리 집의 텃밭에도 지금 상추가 엄청 좋아서 오늘 상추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텃밭에서 뜯어온 상추, 흰새우 5마리 지금 까서 준비를 했습니다. 오징어는 요거 70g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튀김가루 즉 50g입니다. 50g으로 상추 입혀주고 튀김가루를 입혀주면 이렇게 상추하고 나중에 이제 부침 반죽하고 얘들이 잘 어우러지거든요. 손질해 볼게요. 지금 이렇게 비린내가 날 것 같아 가지고 소주를 약간 뿌려 놓은 상태입니다. 씹는 맛을 살리기 위해서 너무 잘게 다지진 않습니다. 오징어 쓸 때 손 조심하세요. 오징어 미끄러워서 칼이 미끄러져서 왼손을 다칠 수가 있습니다. 넣은 재료 지금 상추에다가 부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소금 탈탈탈 4번 털었고요. 지금 부침가루 100g입니다. 그리고 치자물 100cc입니다.
너무 크다 싶으면은 이렇게 조금 잘라주세요. 저도 상추전은 안 해봤거든요. 사실 어떤 맛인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불을 올릴게요.
또 뭐 하십니까?
<laughs> 내 오빠 자는 동안 간식 만들라 그랬지.
호박.
응. 아니, 상추전 이게 되게 이게 특별해 보이더라고. 한 번도 안 먹어봤잖아요, 우리. 그죠? 상추 맨날 쌈으로만 먹고 나물로만 해 먹었지. 불은 약불로 낮출게요. 올리브유 한번 뿌려주고. 우와, 우와. 모양이 너무 예쁘게 나옵니다. 보기가 좋아야 맛있겠죠, 그죠? 한번 또 찔러주고, 속에까지 잘 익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찔러주는 거예요. 와우, 비주얼이 끝내주고요. 지금 오징어 냄새, 막 새우 냄새 올라오고 있어요. 찍어 먹을 소스 만들어 볼게요. 요거 진간장입니다. 진간장 1티. 막걸리 식초거든요. 작년 막걸리 식초입니다. 이렇게 막걸리 식초가 지금 맛이 이렇게 너무 쎄하거나 과하지 않거든요. 넉넉하게 막걸리 식초도 1티 넣어줄게요. 양파 4분의 1개 있으면 됩니다. 양파 4분의 1개, 그 다음 풋고추 1개가 필요합니다. 그럼 풋고추 한번. 양파 너무 잘게 다지지 않아요. 맛과 신맛이 나거든요. 레몬청 2분의 1티, 레몬 슬라이스 한 거 하나. 진짜 찍어 먹을 소스 완성입니다. 오, 아니, 상추전 처음 했거든요.
안에 오징어 들어갔나?
오징어랑 새우랑. 아, 상추가 아삭아삭해. 소스가 너무 맛있지 않아요? 간장 소스?
잘했네.
원래 8개 구웠거든. 두 판 구웠는데 맛이 너무 궁금해서 내가 한 개 바로 그 자리에서 먹어봤지.